뚜디가 이 냄새를 싫어해?
응.
나도 좀 뿌려줘라.
그 앞으로 나오는 거. 한번 뿌려줄게, 기다려.
내가 해줄게. 엄마한테 뿌려. 여기 맞아?
봐봐, 여기 흙이 색깔이 어때?
갈색.
그치, 화산성. 색 나, 이거.
약간
엄마 뒤에 끝. 어, 맛있어. 말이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나 봐, 여기를.
와.
우와.
와, 저기도 올라가나?
대박.
굴러 떨어질 수도 있어.
이게 뭔가 가, 이렇게 막 다듬어, 우와, 이거 봐. 오빠 여기도 찍어, 여기 멋있다.
혹시
다듬어지지 않은 곳이라
어, 시체도 있는 거 아니야?
되게 이게 오- 오프로드네 느낌이. 이런 게 좋지. 그치?
엄마, 자전거 무조건 여기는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근데 여기가 이제 좀 비가 오고 이러면은 막 질척해지니까 저렇게 다 닦고 그러나 봐요. 지금은 괜찮아.
힘들어.
그렇지? 와, 여기 봐. 바람의 모양 따라.
예쁘다.
여기 왜 이렇게 이런 게 있지?
어, 여기 또 길이 하나 더 있어.
응.
여기 길이 또 있어. 근데 너무 위험해 보여. 야, 지서 뭐해? 에이.
소야.
참, 양반 나도 이제 힘을 펄펄해. 아니, 여기 뭐가 안 힘들다는 거야?
오, 소야.
왜? 그게 뭐야, 아빠? 아빠, 그게 뭐야?
지네.
어?
네?
저기 있는 거. 지네?
지네는 아닌 것 같은데.
질.
오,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지뢰라는 줄 알았네.
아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지뢰라는 줄 알았네. 아니, 지뢰. 으이짜, 으이짜, 으이짜. 진짜 지뢰 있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쪼리 신고 간대.
아, 진짜 내려가야지. 내려갈 때가 근데. 내려가자. 어휴, 어휴.
야, 우리 다 같이 등산은 이렇게 조금이라도 처음 해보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예전에 한번 산 가지 않았나 우리? 안 갔나?
안 해.
뒷동산.
잠깐.
할아버지 동네.
그냥 그게 다 아니야.
아, 다리야. 어! 어, 왜 나 두고 가? 으짜, 으짜, 으짜.
어, 뭐야? 산딸기 아니지? 산딸기 아닌데, 그치?
가 대고 있는, 만져봐도 돼?
아니야.
음.
뭔지 모르겠다.
꽃 같아, 꽃. 어머, 이거 뭐야? 옥수수. 음.
뭐야?
내가 빨리 가볼까?
꼭대기에 말이 있어.
어?
꼭대기에 말이 있다고.
어? 꼭대기에 말이 있다고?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어디, 말 어디 있어?
은혜야, 은혜야.
봐봐.
우와.
거기는 오빠 아닌 것 같아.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여기, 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
말들이 이렇게.
봐봐. 말들이 어떻게 여기 오름. 말들 오름 생겼잖아. 응, 맞아. 엄청 잘 지켰어.
이 아래도 길이 있나 봐.
말들이 정말 자유롭게 있네. 조심해 이런 거.
오면서 싸는 거야, 말들이?
어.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안 모였구나. 엄마 그래 말똥 밟았다.
엄마 나?
응. 엄마, 말들이 우리 쫓아오면 어떡해?
응, 같이 뛰어야지.
어?
같이 뛰어야지.
뛰는 게 아니고 도망쳐야지.
왜 도망쳐?
어, 애기 말도 있다.
여기. 어디?
저기 위에 있어.
우와, 엄청 가까운 데 있어. 큰일 났다.
어. 근데 있잖아, 어떻게 가, 우리?
여기 우리밖에 없겠다, 저기네. 나 여기 오름 진짜 좋네. 내가 갔던 오름 중에 제일 좋다.
말들아! 내가 음식 가져왔어. 연양만 좀 도라에몽.
얘들아, 내가 얘들아,
우리 수호는 항상 말을 걸어. <laughs> 앵무새한테도 말 걸고 말들아.
아,
말. 어, 또 올라온다.
아까 거기 있던 애들이네.
어, 그러면 주인이 풀어줬나 보다.
주인이 온 거란 뜻인가?
주인이 오고 있나, 같이? 여기가 얘네가 오는 곳인가 봐. 다 일로 모이는 거 보니까.
아까 전에 문이 열려 있었어.
아, 그랬어?
응.
아, 그럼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나?
엄마 일로 와.
오빠가 있으니까 못 오나?
야, 조심해라. 다 말 뒷굽 치는 게 엄청 위험한 거야.
맞아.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조용히 있어야 돼. 말은 소리에 예민하거든.
야, 말을 이렇게 옆에서 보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니까. 그 돈 주고 말 탈 때나 그러지. 이렇게 자유롭게.
여기가 해발 몇 미터야?
얘는, 얘는 조금 어린 것 같아, 그치?
응, 가자. 이제 가자.
어, 뭐야, 한다.
어, 뭐 하는 건데? 응.
말에 굽을 안 했네.
엄마 가자고.
얘네는 그냥 여기 있는 애들인 것 같아.
음.
왜?
가자고. 아이스크림 볼!
저 뭐야? 똥 아니야?
저기 가서 서 있어.
아니, 거기 서 있으면 안 되지.
저.
<laughs>
아우, 물줄.
다시. 저건 아웃이잖아.
응, 다시 한번 해봐. 일단 형이 이겼어.
아이스크림 볼!
저기.
그쵸?
오, 이번 소.
고속 타고.
가자.
한 번만 더 하자. 아빠?
어, 동점.
네.
아빠 쇼타라 그래.
산딸기 먹고 싶다.
<laughs> 형, 형 스키 쇼턴이래 저게.
이렇게 하니까 안 넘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밀면 안 돼.
뭐 하세요?
말들이 여기 올라가는 거.
야, 스키도 높은 데는 옆, 옆으로 가잖아. 이렇게 슬립하면서.
어.
노판구도 쇼터내러 가잖아.
아! 와!
언제 문이 열렸지?
여기로 가봐.
가볼까?
응?
여기로 가봐.
싫어. 저쪽으로 가.
문 열려.
거기로 가면 안 돼.
물론들.
말들 다 갔어.
안 돼, 안 돼. 똥 많아. 원래 가던 대로 가. 저긴 남의 땅인 것 같아.
아, 아빠, 옆쪽으로 위로 올라가서 가.
아니야, 더러워.
무슨 소리야?
딱따구리.
그러다가 피부에 찔리면 어떨래? 여기 도와줄까?
아,
겨우 왔네.
내리지 마.